안녕하십니까. 약자와 함께하는 인생성형가 정형기입니다. 십일월의 책으로는 윤석금의 사람의 힘을 소개합니다. 사람의 힘, 윤석금, 웅진그룹 회장이죠. 우리는 모두 장사입니다. 나를 파는 장사입니다. 몸값이 얼마나 비싸냐 그런 이야기를 하죠. 아이에서부터 시작해서 대통령까지 전부 다 장사입니다. 대통령은 외교 장사를 잘해야 되고 국방장사, 정치장사, 이번 이태원 사건 있죠. 그 사고에서도 치안 장사를 잘해야 되는데 그것을 잘못해서 지금 말이 많죠. 다 장사입니다. 장사를 잘해야 됩니다. 그런데 영업직에 대한 인식이 우리는 좋지 않습니다. 사농공상 그랬죠. 선비, 농사꾼, 그 다음에 공장인, 그 다음에 상인. 이렇게 선비가 높고 장사는 낮다고 봤는데 사실은 지금 보면 장사가 먹여 살립니다. 상, 공, 농, 사 이렇게 봐야 됩니다. 선비나 공무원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정말. 이건희가 말했죠. 정치는 사류요, 행정은 삼류요, 기업은 이류다. 자기가 기업가다 보니까 정치인들한테 시달리면서 올바른 얘기를 못한 겁니다. 왜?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면 또 탄압을 받으니까. 기업은 일류인데 정치는 사류, 행정은 사류라는 이야기는 행정이나 정치는 꼴찌라는 이야기입니다. 정치는 기업에 비하면은 견줄 수 없다는 이야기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영업직 우리가 무시했지만 삼성, 현대, 엘지, 롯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였고 우리를 먹여 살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정치는 꼴찌요. 기업은 일 등이죠. 현실이 그렇습니다. 현실에 대응하는 능력을 봐도 그렇습니다. 이번 그 뭐 이태원 사고를 보면 잘 알 겁니다. 기업 같으면 그렇게 하면 금방 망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책임 안 지려고 하는 쪽으로 이렇게 가고 뭐 어쩔 수 없이 사과 같지 않은 사과를 하고 그러기는 하는데 이제 어떻게 해결될지는 더 두고 봐야 되겠지만 또 경찰이 잘못하는 걸 경찰이 조사한다? 그거 제대로 조사할까요? 조사하기도 전에 회의를 품게 만들죠. 그런데 영업직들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일선에서 개인 사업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물류나 판매나 홍보나 회계나 경영, 그걸 하나하나 나간 사람들이 거기에서 사람과 일대일로 대응하면서 책을 한 권 한 권 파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업직은 대개 나가지 않으려고 했는데 판매직 하면은 꺼려 했는데 현실에서는 사업 능력을 익히는 데서는 창업하는데 바닥에서부터 배우는 데는 영업직같이 좋은 게 없죠. 어찌 보면.
그래서 인간에 대한 총체적인 이해가 필요하고 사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리고 시장에 대한 이해, 전망과 현실. 그런데 시장 현실을 읽는다는 것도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윤석금은 그렇게 책 팔아서 성공해서 그룹을 이룬 사람으로서 아마 거의 유일할 겁니다. 대기업 그 삼십 대 그룹 안팎에 들기도 했었으니까요. 영업의 달인이죠. 그것도 브리태니커라는 백과사전을 팔았습니다. 영어로 된 거를. 한국에서 팔았는데 오십사 개국이나 되는 나라에서 영업맨들이 낸 실적 중에 일 위를 차지해서 그 세일즈맨 일 위한테 주는 벤튼상이라는 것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사십오 년생이니까 지금 칠십팔 세죠. 공주입니다. 공주 유급인데 그 고향에 제가 가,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 뭐 이렇게 별장도 있고 동네 이장한테도 물어보니까 참 동네에도 좋은 일 많이 하고 그래서 그런지 부자 동네더라고요. 재벌을 예, 탄생한 이런 마을답게 그 뭐랄까요, 마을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소문도 잘 났더라고요. 강경상고, 군산에서 쭉 금강 타고 들어가면 논산하고 접해 있는 부분, 그 부근에 강경이 옛날에 그 조선시대만 해도 뭐 오 대 항구에 들어가네 어쩌네 할 정도로 매우 항구도 컸고 그리고 시장도 매우 컸다고 합니다. 강경상고를 나와서 건국대, 지금 함영준가도 그 강경상고 출신인가요? 일제시대 때는 특히 매우 유명한 고등학교였습니다. 지금은 강경 젓갈로 유명하죠. 웅진, 공주의 옛마을이죠. 곰나루. 그런데 그 영업 비밀, 그가 영어로 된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우리나라에서 영어권에 있는 세일즈맨보다도 잘 팔았는데 지금은 뭐 식품, 정수기, 태양광, 건설, 출판 아주 다양한 분야에 나갔고, 그런데 그 이천십이 년이던가요? 회생 절차에 들어가기도 했었죠. 건설업이나 이게 태양광 같은 큰 사업에 뛰어들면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일 년 반도 안 돼가지고 그 법정 그 상태에서 벗어나는, 회생에서 벗어나는 그런 그 또 신뢰 경영, 사람의 힘을 보여주었죠. 영업 비밀이 있습니다. 그에게는. 그 영업 비밀은 뭐냐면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영업직에 특징은 뭐예요? 자기가 파는 만큼 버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들어서 재고가 쌓여서 망하는 회사는 있어도 잘 팔아서 망하는 회사는 없죠. 잘 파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개 보면 현대자동차다. 그러면 판매망이 있고 판매직이 있고 잘 팔아야 되고 또 잘 팔기 위해서는 이 서비스도 사후 서비스도 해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영업의 달인, 영업의 귀재 윤석금이 말하는 판매 전략은 뭐냐? 스토리텔링입니다. 자, 이 책을 한번 판다고 봅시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야기하는 스토리텔링 열 가지 법칙은 뭐냐? 첫 번째는 첫 마디에서 호기심. 자, 사람의 힘이다. 그러면 이 책 안 사고는 안 되도록 첫 마디에서부터 사고 싶은 마음. 어, 이게 무슨 책이지? 윤석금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 웅진그룹은 어떤 그룹이지? 하는 그 호기심을 갖게, 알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하라. 그리고 둘째로는 진실해야 된다. 아무리 호기심을 유발하게 한다 하더라도 거짓으로, 사술로, 사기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진실된 그런 마음, 진정해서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해서 정말 이 책을 팔고서 이 책을 읽는 사람이 사람의 힘의 핵심을 알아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그도 윤석금처럼 힘을 발휘하는, 다른 사람들이 힘을 모으는, 사람의 힘을 모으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야 되고 이 책에 나오는 그 내용을 진실되게 써야 되죠. 이 책을 쓴 윤석금 자체가 책 내용이 진실되지 못하다. 그럼 사람이 진실되지 못한 거죠. 그럼 그 책 파는 사람도 거짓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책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 지식, 상품이 됐든 자기를 팔든 유튜브도 제 지식을 파는 거잖아요. 잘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 책을 파는 사람이 이 책에 대해서 모른다. 윤석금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모른다. 이 책 내용에 대해서 모른다. 그러면 영업을 하고 있을 때 그 고객이 질문하면은 그럼 윤석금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그가 무엇으로 시작해서 어떤 고비를 맞았고 어떻게 극복했습니까? 물어보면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도 모른다. 그러면 안 되죠. 잘 알아야 되죠. 그 상품에 대해서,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소재가 풍부해야 된다. 이야기할 거리가 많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소재가 다양하고, 그리고 소재가 참신하고, 그리고 소재가 다른 것과 비교나 대조했을 때 뭔가 그 이야기거리가 풍성하다면, 그런데 그게 알맹이라면 좋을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쉽게 전달해야 된다. 초등학생한테도 이 책을 읽히고 싶다. 그러면 초등학생들한테 갔을 때, 중학교에 갔을 때 그 상대에 따라서 초등학교도 졸업하지 않은 이 뭐랄까요, 문자만 겨우 해독하는 사람한테 팔 때 그 고객에 따라서 일 대일 영업을 한다면은 쉽게 얘기를 해야죠.
진짜 잘하는 사람은 어려운 내용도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쉽, 쉬워야 된다. 그리고 감동을 줘야 된다. 공감하면 그 사람이 좋고 뭔가 좋은 느낌을 가지면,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면 그냥 그 사람 좋아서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정말 이 사람이 감동적인 인생을 살았구나. 그런데 그 책을 소개하는 사람이 정말 이 책을 쓴 사람보다도 더 감동 있게 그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책을 사게 되죠. 그래서 옛날에 전기수라는 사람이 있었죠. 소설을 사서 읽지 못할 때, 또 문맹들이 책을 읽을 수 없을 때 책을 읽고서 이야기를 전달해 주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저자보다도 전달하는 사람이 더 잘 전달해서, 예, 오히려 책 쓴 사람보다 더, 더, 더 돈을 더 버는 수도 있고 그러죠. 조선시대에도 보면 그렇게 이야기꾼이 있었거든요. 실감나게 감동시키는 이야기를 하라. 그렇게 스토리텔링을 할 때 팔린다 그런 이야기죠. 그, 그러려면 반복해서 연습하라. 연습하고 또 연습하라 그런 이야기죠. 영업맨들도 마찬가지죠. 영업 뭐 나가가지고 고객 만나면 그냥 입도 안 열어지고, 예, 가가호고 방문하는데 그 집 벨 눌렀는데 거기서 응답하고 문 안 열어줄 때 그 문을 열지 못하게 한다면은, 대면할 수 없다면은 팔 수 없죠, 물건을. 그러려면 연습해서 자기 이야기에 대한 그 뭐랄까요, 자신감이 있어야 되죠. 팔고자 하는 상품에 대한 그런 그 이야기를 쭉 하나로 해낼 수 있는 그런 연습이 필요하다. 무엇이든 연습 없는 거 없잖아요. 인생은 연습 없이 사는 것이, 사는 것이지만 이 책 팔고 이런 것들은 연습해 볼 수가 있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교정할 수가 있잖아요. 연습하라. 그 다음에 반복해서 완성하라 그런 이야기죠. 정말로 스토리텔링이 단단하게 기승전결 딱 매듭을 질 수 있도록 완결체로 이야기를 만들어라. 이야기라는 것 속성 자체가 재밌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작해서 전개하다가 고비를 만나고 위기를 극복하면서 절정, 그 다음에 이 마무리, 소설 하나도 그렇듯이 우리 인생도 전부 다 그런 이야기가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책 한 권에 대해서도 뭔가 완결체를 갖도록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광고할 수 있는, 홍보할 수 있는 내용, 그 이야기를 완성을 지어라. 정말 이 정도면 완벽하게 내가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준비하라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자기 스타일이 있어야 된다. 누구를 보고 막 이렇게 본 따서 배우는 수도 있고 그러죠. 그래서 목소리 흉내를 낸다든가 제스처 흉내를 낸다든가 그런 측면이 있죠. 그런데 남을 보고 배울 수는 있지만 그러나 자기 맵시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남과 변별화, 차별화된 전략이 있어야 된다. 스타일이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역할 모범 그러는데 이제 롤 플레잉 그러는데 연습을 해보라는 이야기죠. 이렇게 그 뭔가 그 자기 역할을 한번 실전처럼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준비해 나갔을 때 책에 대해서든 무슨 상품에 대해서든 아니면 자기에 대해서든 팔 수 있다. 파는 사람이 이기는 세상인데 우리는 이야기를 하나 남기고 간다고 했어요. 이어령 그 박사가 얼마 전에 타계했죠. 그분도 얘기했잖아요. 인생은 자기 이야기를 남기고 가는 것이다. 그럼 어떤 이야기를 남기고 갈 것이냐? 그 어떤 모범적인 자기 스타일이 있는, 그리고 완결된, 연습해서 자기 인생이 아름다운, 그리고 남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쉬운 소재가 풍부한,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잘 아는 진정어린 첫마디에서부터 호기심을 자아내는 그런 이야기를 하라고 윤석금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영업맨 출신이다 보니까 영업인으로서 그 사람의 힘이 자기한테서도 나왔지만, 그리고 자기가 그렇게 어, 믿음성 있는 행동을 했을 때 위기에서도 인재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그리고 합력해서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걸 보면서 자기 힘의 위대함도 느끼고 타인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가도 느끼고, 그래서 사람의 힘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힘, 타인의 힘. 영업직의 한계도 있죠, 물론. 영업직들이 너무나 절대 긍정을 하죠. 없는 데서 나는 뭐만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어떤 위기에 대한 대비가 좀 부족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맨 출신으로서 대기업 진입했던 상사맨 출신 김우중도 한때는 이 위까지 올랐던 거예요. 재계서열 일 위도 올랐던 거예요. 재계서열 삼 위 안에 들었었던 대우가 아이엠에프 천구백구십칠, 그 구십칠 년에서부터 이게 구십구 년 사이였는데 아마 대우는 구십구 년에 에, 부도가 났던가요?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윤석금 역시 웅진그룹도 너무 절대 긍정하고 위기에 대한 대비가 좀 부족해서 에, 한때 고비를 맞은 측면이 있고, 지금도 뭐 그렇게 아주 잘 나가지는 않을 텐데, 윤석금이 마찬가지, 그 파평윤 씨여가지고 윤석열, 윤석금 아마 그 <laughs> 종족일 겁니다. 파평윤 씨가 왕비로서 유명했죠, 조선시대 때는. 자, 여러분들은 무엇을 팔 것입니까? 어떻게 그 팔 것의 이야기를 더 씌워서 잘 포장해서 팔 것인지 윤석열, 아니, 윤석금한테 힌트를 얻어서 비싸게 많이 팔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